예, 저는 중부지방국세청에서 근무하고 있는 고영욱이라고 하고요. 보통 저희가 법인에 대한 세무조사를 담당하고 있고 십오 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삼백팔억 원이라는 거는 제가 제조기업 두 개 회사를 조사하면서 추징한 세액입니다. 한 개 회사는 비자금을 많이 조성을 해서 과세가 된 회사였고요. 한 개 회사는 친인척들 회사에다가 이익을 분여해서 과세가 된 회사였습니다. 그 두 회사의 법인세 등 추징세액 합계액이 삼백팔억 원입니다. 예, 첫 번째로 제가 추징한 분야는 비자금을 조성하는 회사인데요. 비자금을 조성하는 것은 겉으로 회계감사 때나 드러나지 않는 분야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래서 세무조사를 하는 거고, 세무조사 과정 속에서 회계전표나 회사가 보관하고 있는 서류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이 비자금이 사업과 연관이 있는 자금인지 연관이 없는 자금인지를 구체적으로 저희가 확인을 합니다. 두 번째, 특수관계자 이익 분야는 친인척 회사나 이런 회사들을 설립을 해서 다른 제삼자보다 용역이나 재화 단가를 높이 주는 형식으로 해서 공정 경쟁을 방해합니다. 이 조사 방법은 거래 관계에 있어서 단가가 정상적인 단가인지 타 회사하고 비교해서 저희가 적정 단가를 비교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단가보다 훨씬 더 올려준 경우에는 과세를 한 케이스였습니다. 의료법에서는 경제적 이익을 의사나 약사 등에 분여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조사했던 회사는 비자금을 삼백삼십억 원 정도를 조성해서 의사든지 약사든지 이렇게 전달하는 회사였습니다. 비자금을 조성한 거래 금액만큼 의약품 단가가 높아지는 거고요. 저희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높은 단가를 주고 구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행위를 비자금 조사를 밝혀냈었는데요. 그러한 조사가 뜻깊게 마음에 남습니다. 전공은 사실 이러한 회계학 분야가 아니고 과학교육과인데요. 쉽게 말해서 이과입니다. 숫자를 다루는 과학교육과다 보니까 그 숫자를 십오 년 동안 업무한다는 게 전혀 이제 뭐 피로하거나 이러한 상황이 없습니다. 오히려 일을 하면 할수록 세금을 거둬들여서 국민에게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니까 보람되고 뜻깊다는 생각이 항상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근무를 하면 할수록 어떤 게 본연의 가치인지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국세청의 본연의 가치는 세무조사를 많이 한다고 국세청의 본연의 가치가 아니고 납세자의 자발적인 신고의식을 높이는 겁니다. 그러한 방법으로 일환으로 최소한의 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조사는 효율성 있게 파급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납세자들이 이러한 조사를 통해서 아, 나도 세금 신고를 정상적으로 해야 되겠구나, 이러한 마음을 가지게 하는 게 남은 조사 공무원 생활의 목표입니다.
사실은 수상하려고 뭐 일을 했던 건 아니고요. 그동안 일했던 내용을 제출했을 뿐인데 이러한 상을 준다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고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근무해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가짐이 들었습니다. 조사팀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반장으로 근무하고 있는데 올해는 팀원들을 믿고 기다려주다 보니까 팀원들이 그에 걸맞게 일을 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바심 있게 일하다기보다는 직원들을 믿고 지켜봐 주는 게 중요하구나, 이런 게 올해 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더 여유를 가지면서 일하는 앞으로의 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